술식을 구사하는 인물 간의 전투에서 발동과 동시에 승리를 보장하는 공식과도 같이 여겨지는 영역 전개. 자신의 술식을 부여한 공간에 상대를 끌어들이고 절대 피할 수 없는 필중 효과와 술식을 필살의 경지로 확장한 비장의 수인데요. 소수의 인물만 익힐 수 있다는 희소성과 파격적인 효과도 대단하지만 술식 고유의 심상 풍경을 보는 재미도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이들이 영역 전개를 선보였을까요? 그리고 그들의 영역은 어떤 형태와 효과를 갖고 있을까요? 간디채널의 주술회전 이야기, 영역 전개 총정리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조고는 작중 첫 영역 전개를 사용한 존재로 영역의 개념 설명을 담당하는 교보재로 등장했습니다. 개간철 위산은 관 뚜껑을 덮는 철로 된 산을 뜻하며 인간이 대지를 두려워하는 마음에서 태어났고 화산을 연상시키는 술식을 사용했어서 그런지 조고의 영역은 거대한 땅이 솟구치면서 닫힌 뒤 용암이 들끓는 화산 내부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바위와 불이 필중의 형태로 날아드는 식으로 술식의 확장보단 필중의 비중을 둔 비교적 평범한 영역으로 추정됩니다. 대신 부가적인 효과로 일정 수준 이하의 주술사는 영역 내부에 들어오자마자 불타버린다고 합니다. 마히토는 이타도리와 나나미와의 전투 중 위기에 처했을 때 번뜩이면서 영역을 펼쳤습니다. 자폐 원동관은 스스로 유폐되어 모든 것을 깨닫는 망태기를 뜻하며 주변에 무수한 손이 돋아나고 겹쳐지면서 마치 손으로 이루어진 그물 같은 형태의 광경이 펼쳐집니다. 마히토의 술식은 손으로 상대와 접촉해서 영혼을 변형시켜 육체의 외형이나 구조를 자유자재로 바꾸는 술식인 만큼 이미 필살일 정도로 위협적인 술식이기 때문인지 필중 효과만 있는 고전적인 형태로 추정됩니다. 자신의 입안에 손을 만들어 수인을 맺는 식으로 동작의 제약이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하나미도 열세에 몰렸을 때 영역을 전개하려 했던 장면을 통해 이미 영역 전개를 습득했음이 밝혀졌지만 고조의 등장과 이후의 활약으로 보여주지 못하고 퇴장했습니다. 이후 팬북에서 타이광해라는 이름과 뜻만 공개되었으나 주술회전의 아이피를 반영한 모바일 게임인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에서 휘늘어진 듯 자라난 풍요로운 경관이라는 뜻을 본떠 화사한 꽃밭이 펼쳐진 모습으로 연출되었습니다.
다곤의 영역은 막대한 주력 소비가 없는 것인지 아니면 유난히 주력량이 많다는 설정이 숨겨져 있는지 다곤의 영역으로 추정되는 장소에서 특급 주령들이 휴식을 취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습니다. 탕온평선은 방탕함을 쌓아내는 평화로운 지평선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파라솔에 썬베드까지 구비되어 있을 정도로 잔잔한 파도가 치는 평화로운 해안가가 펼쳐집니다. 영역의 필중 효과를 얻게 되면서 식신이 생성된 후 상대에게 달려들 때까지의 delay 없이 소환과 동시에 즉시 상대를 공격합니다. 게토가 메이메이를 막기 위해 소환했던 특급 주령입니다. 당시 포창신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했지만 이는 켄자쿠의 bluff였고 실제 이름은 포창할멈이라고 합니다. 묘는 무덤이라는 의미를 가진 영역답게 마치 공동묘지 같은 배경이 펼쳐집니다. 영역의 필중 효과를 통해 상대를 관으로 구속한 뒤 그대로 묘비에 매장해 셋을 카운트합니다. 관에 갇힌 대상이 삼 초 이내에 탈출하지 못하면 대상을 즉사시키는 능력을 가졌습니다. 주술사는 주력이 담기지 않은 공격으로 사망하게 되면 사후 저주가 된다는 설정이 교류의 편에서 밝혀졌는데 나오야는 마키의 어머니에게 살해당하면서 주령이 되었습니다. 생전엔 영역 전개를 보여주지 못했지만 주령이 된 후 토우지의 경지에 다가서는 마키에게 열등감을 느끼더니 영역을 전개했습니다. 시포 월궁전은 시간조차 끌어안는 어머니의 궁전이라는 의미로 여자는 반드시 남자 삼보 뒤에 있어야 한다는 나오야의 사상이 반영되었는지 묘하게 여성의 자궁부를 연상시키는 형태를 가졌습니다. 현대 주술사의 영역답게 기존의 투사주법의 술식 대상이 더욱 세분화되어 세포 단위로 술식 조작이 가능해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로와 이시고리는 오코츠와의 삼 파전에서 영역을 전개했지만 삼자 간의 영역 충돌과 상쇄 때문에 불안정한 형태였고 외부의 개입으로 결계가 무너지면서 자세한 형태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둘 다 고대의 술사이기에 필중 효과만 있는 고전적인 형태의 영역으로 추정됩니다. 츠쿠모의 경우 켄자쿠와의 전투에서 영역을 전개할 수 있음이 밝혀졌지만 텐겐과의 작전으로 간이 영역만 선보이다가 끝내 사망하면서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역대 최강의 주술사 료멘스쿠나의 영역 전개로 공간을 분단하지 않고 현실 그 자체의 영역을 구현합니다. 영역 내에서 주력을 띈 존재에게는 팔, 주력이 없는 대상에게는 해의 참격이 쏟아집니다.
복마 어주자는 작중 공식 기준 말을 굴복시키고 가두어 다스리는 사찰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주자는 궁궐의 부엌 혹은 그곳에서 일하는 요리사를 칭하는 뜻도 갖고 있고, 스쿠나의 유일한 관심사가 먹는 것이라는 점, 그리고 스쿠나가 사용하는 참격의 기술명이 일본 요리에서 재료를 써는 방법이라는 점에서 악마가 깃든 부엌이라는 해석도 존재하는데요. 일부러 중의적인 해석이 가능하게끔 의도한 것으로 보입니다. 결계를 닫지 않는 영역들의 특징인지는 불명이나 술식의 심상 풍경을 표현하는 일종의 상징물이 술자 주변에 구현됩니다. 켄자쿠가 츠쿠모와 초쇼우, 텐겐을 동시에 상대했을 때 사용했던 영역 전개로 스쿠나의 복마 어주자처럼 결계를 닫지 않는 영역입니다. 태장편야는 두루 태어날 생명을 감춰둔 평야라는 의미로 거대한 나무에 기괴한 형태의 얼굴들이 자라나 있는 이질적인 상징물이 구현됩니다. 켄자쿠 고유의 생득술식은 자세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영역을 전개했을 때 이타도리 카오리의 술식인 반중력 기구를 술식 반전한 채 사용했다는 점에서 본인이 보유한 술식 중 하나에 필중 효과를 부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작중 유일하게 등장한 미완성 영역으로 마치 켄자쿠와 스쿠나처럼 결계가 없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이들처럼 결계를 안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못 만들기 때문에 현실의 벽을 결계 외곽으로 삼아 간신히 틀을 잡고 구축한 영역입니다. 감하밥 예정은 서로 맞물린 그림자의 정원이라는 의미로 식신의 매개체가 되는 그림자가 지면 위에 넓은 반경으로 퍼져나갑니다. 미완성인 영역인 만큼 상대를 가두지도 못할 뿐더러 필중 효과조차 받지 못하지만 술식의 확장 기능은 구현되어 있습니다. 작중 두 명만이 선보였던 술식과 영역이 일체화되어 있는 특이 케이스입니다. 일종의 절차를 거쳐야만 효과가 발휘되는 술식의 특성상 술식을 사용하면 반드시 영역이 전개됩니다. 좌살박도는 앉아서 사람을 죽이는 도박사라는 의미로 사철 순회 열차라는 작품의 모에파치가 현실에 구현된 듯한 풍경이 펼쳐집니다. 스스로 영역을 거두지 않는 이상 하카리가 대박을 뽑거나 대박을 뽑기 전에 상대에게 쓰러지기 전까진 영역이 전개된 채 계속해서 룰렛이 돌아갑니다. 리치, 찬스업, 예고 연출 등 다소 생소한 도박 용어와 장면이 나온다는 점에서 현대적이고 참신함이 돋보이는 영역입니다. 하카리처럼 유의하게 영역이 술식과 일체화되어 있는 케이스입니다. 주복사사의 뜻은 죄인을 무릎 꿇려 하여금 죽으라 명하다로 영역 내에서 재판이 진행된다는 점에서 법조인이라는 히구루마의 특징이 반영된 영역입니다. 피의자의 재판 결과에 따른 죄질의 악함 정도로 히구루마에게 부여되는 효과가 달라집니다. 설정 오류인지는 불명이나 현재까지 공개된 영역 중 유일하게 별도의 수인 없이 전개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오코츠의 영역도 한동안 베일에 쌓여있다가 스쿠나와의 전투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지면이 조각난 형태로 변경되고 십자가 형태의 수많은 직육면체 석재상들이 놓이며 무수한 검이 지면과 석재상에 꽂혀있는 풍경이 펼쳐집니다. 지난 상에는 진실과 거짓이 서로 사랑하다라는 뜻으로 오리모토 리카는 확실하게 해주되면서 성불했음에도 오코츠의 마음 한편에선 아직 리카에 대한 미련을 완전히 내려놓진 못했는지 리카의 영혼을 담았던 껍데기 형태의 식신을 가짜임을 알면서도 리카라고 부르는 모습을 통해 오코츠의 여린 마음과 순애보가 드러나는 영역입니다. 타인의 술식을 열화 없이 구현하는 모방 술식을 보유한 오코츠의 영역답게 기존에 모방해둔 술식 중 하나를 선택해 필중 효과를 부여할 수 있으며 나머지 술식들은 지면의 검에 무작위로 부여됩니다. 고조 사토루의 영역전개로 조고와 함께 처음 등장했던 영역전개입니다. 무량공처를 직역하면 끝없는 공백의 무한한 공간이지만 의역을 조금 보태면 영원한 정신의 세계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우주 공간에 빨려 들어가는 듯한 연출이 나오다가 시간이 멈춘 듯한 정적인 우주가 펼쳐집니다. 우하한 주술은 무한의 개념을 이용한 술식이므로 술식 확장을 통해 상대의 사고 및 정신활동을 무한한 반복 작업으로 만들어 블랙아웃 상태로 만드는 식으로 술식의 효과가 증폭된다기보단 아예 다른 방식으로 적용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스쿠나도 한 손으로 영역을 전개하긴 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임시방편인 걸 감안하면 유일하게 한 손으로 수인을 맺는 영역입니다. 요로즈가 스쿠나와의 전투에서 결판을 내기 위해 사용했습니다. 삼중질고란 병으로 인한 고통이 삼중이라는 의미인데 질고가 삼중으로 쌓여 있어서인지 요미가나에도 시쿠시쿠시쿠로 적혀 있으며 영어로 아프다는 단어인 sick와 발음이 동일한 언어 유희를 노린 작명입니다. 요로즈가 다루는 액체 금속으로 모양을 잡고 굳힌 듯한 세로로 긴 형태를 가진 장식물들이 주변에 떠다닙니다. 고대의 술사인 만큼 술식 확장이나 부가 효과는 없지만 요로즈의 술식인 구축술식은 연비가 나빠서 그렇지 마히토처럼 살상력은 이미 전륜했기 때문에 필중 효과만 추가되었다 한들 필중 필살의 경지에 근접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작중에서 등장한 수많은 영역전개, 승리가 보장되는 비장의 기술이라지만 그렇다고 정말 악역이 영역전개와 동시에 승리하면 전투 양상이 영역전개 원툴이 되어버리기 때문인지 주인공 측이 아니라면 영역전개를 통해 전세를 뒤집고 승리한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스토리 전개를 위해서이지 영역전개의 의미나 심상풍경 등 재밌는 요소가 많아 항상 많은 독자의 이목을 끄는 기술인 듯 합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희는 간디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